이틀에 걸쳐서 매장 앞쪽에 있는 다육이들은, 노지의 다육이들은 제가 다 살균 살충제를 주었습니다. 제가 이렇게 지금 보고 있는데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제가 살균 살충제를 어제도 여기를 주었거든요. 근데 일단은 그렇게 뭐 애들이 이상이 있거나 그런 거는 잘 안 보입니다. 하지만 만약에 어떤 병증에 의해서 무너지면은 그 약친 날 안 나타나고요. 그 다음날부터 며칠 사이에 나타나요. 그래서 지금 뭐 무슨 병이 있다 없다 이렇게는 말할 수는 없는데요. 거의 그냥 퍼펙트하게 건강한 것 같습니다. 제가 보기에는 그래요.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지금 어저께 약친 아이들 이렇게 보여드리는데요. 뭐 개중에 한두 개 정도는 죽은 아이들이 있을지언정 그래도 선방을 하고 있다는 말을 제가 이렇게 하고 싶습니다. 이렇게 지금 보시면 아이들이 지금 건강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죠. 이렇게 물은 빠졌지만 그래도 건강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쪽도 다 어제 살균 살충제를 했어요. 생각 외로 제가 이 멀로 같은 경우는 작년에 잿빛 곰팡이가 좀 많았었거든요. 그런데 제가 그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렸던 다이에스엠 45와 그 다음에 그 옵티바라는 거, 그 다음에 하나가 사파이어를 쳐서 그런지 아이들이 아주 지금 무지하게 깨끗합니다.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보여드리지만. 그리고 이쪽도 지금 아이보리 같은 경우는 열에 의해서 하나만 녹았는데요. 지금 이렇게 건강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고, 여러분 제가 확실히 말해 드릴 수 있는 거는 이게 거미줄이 있는 거잖아요. 요거는 거의 응애가 있을 거라 가정하셔야 돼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매머드를 쳤어요. 근데 며칠 상간으로 제가 농약사에 가서요. 이렇게 거미줄이 있는 데는 뭐를 칠 거냐면 뭐냐면 뭐죠 여러분? 응애. 이게 응애가 있을 가정인 거예요. 이렇게 거미줄이 있는 거는 여러분 이거. 이럴 경우에는 이렇게 응애가 이렇게 있을 수 있는 데에는 농약사에 제가 가서 뭐냐면 응애의 알까지 다 잡는 게 있어요. 그래서 그거를 제가 사다가, 이거 봐봐, 거미 있잖아, 거미. <laughs> 어? 네 거미줄이니 아니면 응애 거미줄인지는 모르겠지만 어쨌거나 그 응애 같은 경우도 거미줄에 거미의 일종이니까요. 얘가 그랬을 수도 있고 응애가 있을 수도 있는 거니까 그냥 뭐 우리가 뭐 이거를 뭐 어디 연구 기관에 맡겨서 할 수 없으니까 그냥 예방 차원에서 치는 거죠 뭐. 근데 이게 응애가 아닐 가능성도 있네요. 왜냐면 얘가 이게 거미가 있네. <laughs> 그래서 지금 이렇게 아이들을 보여드리지만 대체적으로 깔끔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자, 이거는 여러분 뭐냐면요, 스타마크 대품이, 아이고 나 녹는 것 같아 갖고 딱 <laughs> 딱 잘라버렸잖아요. 괜히 잘랐어 여러분. 아이고 병도 없었는데 잘라버렸네. 이거 봐, 병이 없는 거에서는 여러분 이렇게 잎이 이렇게 떼놨을 때요, 이렇게 다 잎꽂이가 다 돼 있습니다. 여름에 잎꽂이가 안 되는 건 아니에요 여러분. 근데 제가 보니까 여름에 병만 없다면 잎꽂이 작년보다 더 잘 되는데요. 그냥 잎에서 이게 거의 다 100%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때 하나 정도는 좀 몰랐었는데요. 나머지 지금 스타마크 이렇게 철화 이렇게 잘라놓은 아이들은 다 살았어요. 그러니까 병이 아니었던 거죠. 제가 괜히 겁나서 잘라놓은 건데 <laughs> 여름에 병이 없더라면 이렇게 잘라놔도 여러분 살아요. 병이 없고요. 단지 병이 있는 아이들은 새까맣게 이렇게 병이 있어서 죽는 경우가 나오죠. 이건 병이 없었다는 거를 얘기해 드려요. 그러니까 우리가 조심하자는 거지, 여름에 내가 이거를 뭐 커팅을 하고 잘랐을 때 여러분 병이 없는 애들은 이렇게 다 살 수가 있다는 거를 얘기를 해드립니다. 그런 위험을 감수 안 하고 그냥 안전하게 가는 거죠. 안전한 거를 알려드리는 거죠. 자, 이제 요렇게 지금 보시면 살균 살충제를 지금 쳐서 얼룩덜룩하죠. 왜냐하면 다이에스엠 45를 주었습니다. 그래서 아이들이 약간 얼룩덜룩한데 그냥 요만한 약이 없어요. 제가 보니까 지금 이거부터 보여드릴까요? <laughs> 이거 지금 보시면 장미들도 제가 하도 약을 많이 쳐갖고 애들 <laughs> 잎이 거의 안 떨어졌죠 여러분. 장미. 이게 보시면 여기 퀸 오브 하트 같은 경우도 이렇게 꽃을 피우고 있는데요. 잎이 여러분 거의 안 떨어졌잖아요. 이렇게 보시면 잎이 이렇게 안 떨어진 이유는 제가 약을 살균제를 수도 없이 해줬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응애 지금 없잖아요. 여러분 이게 살균 살충제를 잘 해주셔야 돼. 그리고 여기 꽃대도 계속 올라오고 있죠. 이거 지금 조금 약간 정리하다 말았는데, 지금 이렇게 장미를 보시면 잎이 거의 많이 안 떨어졌다는 얘기죠 여러분. 이렇게 보시면 그런데 장미가 요렇게 돼 있는 거는 약간 흑점병일 수 있어요. 검은 점 무늬병이라고도 하는 거죠. 원래 장미에 그게 많이 오잖아요. 그래서 제가 그거를 이제 추충을 하고 약을 계속 주고 있어요. 지금 이렇게 보시면 뭐 수국도 엄청 잘 자라고 있고요. 장미는 아주 선방을 했습니다. 아주 애들이 깔끔하고요. 제가 거의 여름에도 마찬가지고 한 15일에 한 번씩 약은 줬던 것 같아요. 살균 살충제를 그렇게 관리해서 아이들이 잘 살고 있다는 거, 그리고 이렇게 꽃도 피워준다는 거 알려드리고요. 자, 장미에 여러분 뭐가 있을 가능성이 있었어요? 검은 점 무늬병이 있을 수 있었죠. 검은 점 무늬병, 흑점병이에요, 여러분. 그리고 우리가 지금 여기에는 뭐냐면 잎마름병이 잘 요렇게 지금 발현이 된 게 안에는 여기 밖에는 별로 없거든요. 근데 안에는 하우스 안에는 그럴 수가 있어요. 잎이 안쪽으로 먹어 들어가는 거죠. 그런 거 같은 경우에도 지금 있을 수 있는 병이에요. 그 다음에 탄저병이 있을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여러분 이제 조금 있으면 기온 차이가 나면 뭐가 있냐면 잿빛 곰팡이가 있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은 곰팡이병 살균제를 탄저병, 검은점 무늬병, 잎마름병, 잿빛 곰팡이가 있는 거를 같이 있는 거를 좀 주시면 좋습니다. 다시 한번 드릴게요. 말해 드릴게요. 자, 살균제를 선택하는 거는 뭐냐면 탄저병, 검은점 무늬병, 잎마름병, 그 다음에 잿빛 곰팡이에 대한 살균제를 한번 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주신 다음에 일주일 있다가 다시 한번 주십시오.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이거 주고 그 다이에스엠 45 주고 그 다음에 또 일주일 있다 다이에스엠 또 한번 주거든요. 괜찮더라고요. 그거는 괜찮은데 이제 작용 기작을 좀 다르게 해서 줘야 한다 하니까 여러분들이 만약에 다이에스엠을 일주일 있다가 이제 치셨으면 일주일 있다는 다른 작용 기작, 아까 뭐 다이에3 뭐 이렇게 겹치지 않는 거, 그걸로 이렇게 해서 해주시면 됩니다. 그렇게 해서 주시면 잘 아이들을 케어할 수 있으니까 그렇게 하시면 되고요. 지금 이렇게 보시면 되게 아이들이 건강한 모습을 하고 있는데요. 개 중에는 지금 상태가 안 좋은 게 있어요. 이게 지금 보시면 여러분 이렇게 지금 말라서 들어가잖아요. 이렇게 이거 될 수 있으면 안 떼주시는 게 좋더라고요, 지금. 왜냐면 제가 보니까 그 탄저병이나 아니면 잎마름병 같은 게 있을 수가 있거든요. 곰팡이병 같은 경우는 여러분 잎을 따라서 이 세균이 침투를 해서 그렇게 죽을 수가 있기 때문에 저번에 제가 설명했을 때는 아이들이 너무 깨끗해서 아, 여러분 그냥 겉에 있는 거는 좀 떼어주세요 그랬는데, 지금 제가 보니까 약을 치고 보니까 약간 그런 증상들이 있기 때문에 지금은 여러분 뭐냐면 잎 같은 거를 웬만하면 제거를 안 하시는 게 좋으실 것 같다는 얘기를 해드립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요, 아이들이 너무 건강하지요. 이렇게. <laughs> 아, 여름이 안 갈 줄 알았더니 가고 있습니다. 아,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 자, 이렇게 보세요. 이렇게. 아, 멀로도도 너무 사랑스럽죠, 여러분. 자, 여기도 한번 보세요. 애들도 너무 사랑스럽죠. 참 멀로 아이시그린은 늘 사랑스러운 존재입니다. 요렇게 지금 물르는 걸 여러분 지금 떼어주지 말라고요. 내가 저번에 떼어주라고 했는데 약간의 지금 곰팡이성 질환이 있을 가능성이 있어요. 그래서 건들지 말라는 거예요. 곰팡이성 질환이 있을 수 있을 때는 여러분 잎이나 하엽 정리 안 하시는 게 좋죠. 여기 멀로는 저번에 잎 뗀 거 죽었잖아요. 그래서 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거 알려드립니다. 노지도 그 하우스에 거리되어 있는 아이들도 여러분들이 될 수 있으면 하엽 정리하지 마세요. 잘못하면 죽는 거 나와요. 뭐 때문에? 곰팡이성 질환 때문에 탄저병, 검은점 무늬병, 잎마름병으로 인해서 죽는 게 나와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노지에 아니면 하우스 안에도 잎을 댈 수 있으면 떼주지 말라는 말을 이렇게 해드립니다. 지금 이렇게 보시면 여기 이렇게 잎이 이렇게 됐잖아요. 요런 것들도 그냥 밑에만 살짝 걷어주시고 생잎은 떼지 마세요. 지금 이렇게 보시면 얘도 지금 상태가 안 좋죠. 그래서 제가 생각하는 거는 뭐냐면 약을 한번 뿌렸잖아요. 물이 닿잖아요. 그래서 이게 보니까 다 죽은 건 아니고 몇 개 죽은 게 나온단 말이에요. 그거는 우리가 지금 추측하기에는 잿빛 곰팡이는 아닌 것 같아요. 왜냐하면 잿빛 곰팡이는 기온 차이가 날 때 생기는 거기 때문에 앞으로 생길 병이에요. 근데 지금은 뭐냐면 탄저병이나 검은점 무늬병, 잎마름병에 의해서 생길 수 있다는 가정이랍니다. 가정이에요, 여러분. 그러니까 여러분이 그거 조심하셔야 돼요. 지금은 그래도 이제 대체적으로 건강한데 지금 특징적인 건 뭐냐면 이렇게 지금 보시면 이렇게 보시면은 이거 보세요. 이렇게 지금 이게 창들이 약간 이런 증상이 오고 있어요. 창들이. 자, 이거는 뭐냐? 제가 생각하기에는 탄저병은 분명히 우수수 떨어질 수가 있거든요. 근데 이건 잎마름병도 아니고 탄저병도 아닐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근데 제 생각에는 이거는 검은점 무늬병, 흑점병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왜냐하면 장미가 여기 있어서 제가 그걸 추측할 수 있는 거예요. 이렇게 지금 어떤 식으로도. 그런데 희한한 건 뭔지 아세요, 여러분? 얘가 병이 있다고 해서 이 옆에 있는 애들이 다 옮기는 건 아니요. 아주 똑바로 괜찮아. 이거 봐봐. 다 괜찮은데 이렇게 지금 창들이 오는 애들이 있다는 거예요. 근데 이거는 제 생각에는 어떤 흙에 대한 것도 있었다는 거지. 왜냐면 이거는 저희가 그 뭐냐면 분갈이 한 흙이 아니라 농장에서 온 건데 그쪽에 어떤 그 흙 속에 그런 것들이 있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지금은 다이에스엠 45를 쳤다는 거죠. 지금 이렇게 여기에 옆에 얘도 이렇게 지금 추정이 되는 게 검은점 무늬병이라는 게 지금 추정이 되지만, 여기 지금 보시면은 아이들은 다 괜찮다는 거죠. 이쪽에 지금 이렇게. 그런데 창들이 약간 그래요. 창들이. 이렇게 보시면 아이들이 괜찮지만 <coughs> 이렇게 보면은요, 여러분, 아이고 비닐 때문에 이렇게 비를 안 맞은 애들은 괜찮아. 근데 비를 맞은 애들이 좀 그런 게 오더라고. 이렇게 지금 보면은 이렇게. 근데 이렇게 지금 밤이라, 그런데 대체적으로 보여드리면 조금 애들이 건강해요. 어떻게든 여름을 잘 나고 있다. 잘 나고 있다. 잘 나고 있다는 말을 제가 감히 아직 여름이 끝나지 않았지만 얘기를 해주고 싶고요. 지금 이렇게 보면 건강하지만 <laughs> 창들이 좀 이렇게 왔어요. 그래서 워낙 메뚜기 뭐 사마귀 이런 것들이 막 돌아다녀서 그 아이들이 흠집을 냈을 수도 있고, 또 하나 추정되는 거는 검은점 무늬병, 그게 좀 추정이 된다. 장미가 있기 때문에 그거는 유추해 볼 수 있다는 얘기를 해드립니다. 일단은 제가 다이에스엠 45를 예방약이지만 그거 약간의 치료 성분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해준 거고요. <coughs> 그 다음에는 이제 뭐냐면 사파이어나 옵티바를 제가 칠 거예요. 자, 이렇게 한번 애들 보여드리지만 이쪽 애들은 다 괜찮아요. 근데 저쪽이 아무래도 좀 과수원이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아마 직접적으로 영향을 좀 받은 것 같습니다.
자, 이쪽은 그래도 한 번 더 걸러진 곳이기 때문에 애들이 되게 좀 깔끔해요. 상당히 깔끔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저도 지금 깜짝깜짝 놀라요. 애들이 너무 깔끔해서. <laughs> 근데 이거는 그냥 자신하면 안 돼요. 왜냐면은 날씨도 그렇고 아직 여름이 다 끝나지 않았기 때문이에요. 봐봐요. 자신할 필요가 없잖아. 여기 녹았잖아. 이렇게 보면 가끔 녹는 아이들도 있습니다. 자, 이렇게 지금 건강하다는 거. 아유, 밤이 돼버려 갖고. 이렇게 그래도 대체적으로 참 잘 컸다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잘 키워서 어쨌거나 사랑스러운 우리 애들이 고운님 품에 시집 가기를 바라고요. 지금 이렇게 보시면 여기 또한 아이들이 너무너무 건강합니다. 제가 어제까지 이틀에 걸쳐서 살균 살충제를 해줘서 마음이 너무 든든해요. 지금 안에는 기온이 너무 높기 때문에 조금만 더 있다가 다음 주나 언제 한번 봐서 주려고 예정이고요. 자, 이렇게 보면 아이들이 정말 깔끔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죠. 이렇게. 자, 마무리로 여러분 뭐냐면 지금은 곰팡이병 중에서 살균제를 써야 되는 거는 무슨 병이 있냐면 탄저병, 검은점 무늬병, 그게 흑점병이라고 해요. 그 다음에 잎마름병이 있을 수 있다. 그리고 앞으로는 뭐냐면은 잿빛 곰팡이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그런 성분의 약이 들어간 살균제를 쓰시라는 거를 말을 해드리고요. 지금 안에 같은 경우에는 만약에 방제를 안 하셨다면 깍지가 많을 거고요. 또 깍지가 없더라도 응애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노린재가 있으니까 꼭 그거에 대한 방제를 하십시오. 여러분 건강하십시오. 늘 감사합니다.